닭가슴살에 육즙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이제 저 물이 이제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아도 잡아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
Food Capture.
어, 여기서 금붕어가 살아요. 금붕어로 막 움직여요, 여기서. 어, 그렇게 물이 그만큼 이제 차게 냉각을 시켜서 해주는 거고, 여기에는 기름인데, 처음에는 물하고 기름이 있어도 별 차이가 없이 모르는데, 튀기고 나면 이제 동무소 지방이 이렇게 내려와서 이제 이렇게 차고 내려와요. 그리고 이제 찌꺼기 같은 거는 전부 다 밑으로 다 내려와가지고, 보면은 저녁에 이제 매일매일 저, 저녁에 청소를 하는데, 이런 찌꺼기들이 내려앉아가지고 물이 다 모여 정말 강력하게 내려앉아서 지금 한 삼, 사 일 튀긴 기름인데도 이렇게 나오죠. 청소를 물로 계속 하기 때문에 그 찌꺼기들이 다 밑으로 내려앉아서 깨끗하게 정화가 돼요.
한번 가지고 나중에 드셔보세요. 오, 이 닭가슴살, 퍽퍽살 보시면 이렇게 육즙이 나오는 거예요. 퍽퍽하지가 않아요. 촉촉한 육즙이 촉촉해가지고 드시면 퍽퍽하지가 않아. 닭가슴살에 육즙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이제 물이 이제 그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아도 잡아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건강을 생각해서는 이것을 드셔야 옳다고 생각합니다.